샬롬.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 어느덧 십일월의 마지막 화요일 아침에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으로 안부를 전합니다. 굿모닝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말씀 묵상으로 한 겹 더 좋은 아침으로 만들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를 전해드리고 싶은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의 김광수 목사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다가오는 십이월 삼일 주일은 이천이십삼 년 대림절 첫 주일입니다. 교회의 용어사전을 보면 대림절은 성탄절 이전 사 주간 동안의 기간을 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를 가리킵니다. 영어로는 Advent라고 하는데 이는 무엇 무엇을 향하여 접근한다는 뜻의 라틴어 아드벤투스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결국 대림절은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절기를 일컫습니다. 일명 대강절이나 강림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런 대림절이 지닌 의미를 살펴보면 첫째로 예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밝히 전하는 기간이고, 둘째로 성육신하신 예수를 기쁨과 간절함으로 메시아의 오심을 대망하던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의 심정으로 우리 안에 모시고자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오실 예수를 온전히 맞이하기 위해 각자가 참회와 순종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기간이며, 마지막으로 다시 오실 주님, 재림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월 일일부터 새해가 시작되는 태양력과 달리 교회력은 십이월 삼일 대림절 첫 주를 한 해의 시작으로 봅니다. 그래서 십일월까지의 한 해의 임기를 마무리하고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운 일정을 시작하는 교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아침 묵상 두 번의 시간을 통해 대림절을 준비하는 기도의 시간으로 보내고자 합니다. 대림절의 의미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대림절을 잘 맞이하기 위함입니다. 매해 의미 없이 지나가던 대림절을 올해는 의미 있는 대림절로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던 시므온과 안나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만의 축제가 아니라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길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계시를 증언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가 곧 가겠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그렇게 오늘부터 대림절을 위한 마음가짐과 기도를 시작하면서 먼저 나부터 살아나는 아침 되어 많은 이들을 살리는 하루가 되길 다짐해 봅니다. 자, 이제 살아나는 아침이 되기 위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쉬운 성경으로 보고 듣는 신약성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입니다. 그리고 말씀 후 찬양은 스톤게이트 뮤직의 사랑이 오셨네 영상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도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 되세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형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여러분도 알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여러분에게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였고 멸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에게 갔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말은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한 생각도 품지 않습니다. 결코 여러분을 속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전할 뿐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듣기에 좋은 말을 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사거나 돈을 바란다든지 욕심을 채우기 위해 거짓으로 행동한 적이 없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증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나 혹은 다른 누군가가 칭찬해 주기를 바란 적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리의 권위를 이용해 여러분이 우리를 칭찬하도록 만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을 얼마나 온유한 마음으로 대했는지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자녀를 돌보는 어머니의 심정으로 여러분을 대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기쁜 마음으로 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 우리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동안 여러분 어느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얼마나 흠없이 거룩하고 바르게 살고자 했는지 알 것이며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도 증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아버지가 자녀를 대하듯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아 주었습니다. 여러분을 높여주고 위로하며 하나님을 위해 선한 삶을 살아가라고 가르쳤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나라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또한 감사한 것은 여러분이 우리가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복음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을 믿는 여러분 안에서 힘있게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비슷한 처지에 있습니다. 저들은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았고 여러분 역시 여러분의 동족에게 똑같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주 예수님과 예언자들을 죽이고 우리들을 쫓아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않고 모든 사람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지 못하도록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것은 결국 그들의 죄만 더 크게 할 뿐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내렸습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잠시 여러분과 떨어져 있지만 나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합니다. 너무나 보고 싶고 또 여러분이 있는 곳으로 가고도 싶습니다. 그래서 나 바울이 몇 번이나 가려고 했지만 사탄의 방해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소망이요, 기쁨이요, 면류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여러분을 자랑스러워할 것입니다. 진실로 여러분은 우리의 영광이며 기쁨입니다. 아멘.
사랑이 오셨네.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 사랑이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사랑이 오셨네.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 사랑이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사랑이 오셨네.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 사랑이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